우리가 판매할 수 있는 물량이 얼마인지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삼 기 신도시 물량만 십이만 이천 개입니다. 십이만 이천 개에다가 아, 여러분 분양수수료가 얼마라 그랬죠? 여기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할 거예요 아마. 제가 보기에 빤한데, 아, 조금 그 약 브랜드가 조금 떨어지는 데는 한 삼백 넘어갈 텐데, 에, 그러면은 평균 한 삼백 잡고 이백, 이백에서 삼백 잡고, 아, 십이만 개는 도대체 돈이 얼마인가요? 사조 가까운 양입니다. 사조. 아, 그걸 누군가는 어쨌든 가져가요. 우리가 분양상담업을 또는 분양상담 하든 안 하든 우리가 참여하든 말든 간에 누군가는 벌어간단 말이에요. 아, 그런데 문제는 물량이 그 정도가 아니고, 어, 연간 오십만 개 가까이가 팔릴 거예요. 전국적으로. 예, 수도권만이 아니고 전국으로 따지면. 그래서 대략 한 사십만 개에서 오십만 개인데, 그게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 정도부터 약 오 년간은 거의 꾸준합니다. 그러니까 아, 여러분 분양시장이라는 거는 굉장한 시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이제 설명을 좀 드려보면 왕숙은 경제중심 도시로 조성하기 위해서, 어, 지티엑스 비 노선을 중심으로, 어, 이런 것들 도시첨단 산단이나 창업지원센터 같은, 에, 것들을 유치해서 자족 업무용지로 만들겠다 그 이야기고, 왕숙천과 녹지축을 중심으로 자연친화형 주택단지가 조성된다. 이야기에는 상당히 저밀도의 쾌적한 주거단지가 만들어진다는 이야기겠죠. 그 다음에 자족 업무용지와 주택단지는 에스비알티 또는 대중교통과 퍼스널 모빌리티, 개인, 개인 이동수단이겠죠. 이런 것들 새로운 교통수단을 연계해서 이동하도록 하겠다 그런 이야기네요. 하남시청역 바로 인근입니다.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미사강변도시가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미사강변도시 바로 아래쪽이에요. 그래서 기존의 인프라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상당히 입지가 좋은 지역에 해당한다. 또 이제 한수 이남, 한강 이남 쪽으로는 한강 수계 근처에 있어서 환경적으로도 비교적 쾌적하다라고 보여지는 지역이죠. 강남 접근성도 꽤 용이하다. 그래서 운영 중인 걸로는 이제 지하철 오 호선이죠. 그래서 이게 하남시청 이쪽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도로는 이제 외곽순환도로하고 중부고속도로는 현재 운영 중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할 수가 있겠다. 그 다음에 진행 중인 것, 현재 공사 중인 거죠. 세종에서 포천간 고속도로가 지나간다 그 이야기고, 서하남로를 확장하겠다, 확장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사업인데요. 이것도 또 매력적이에요.
지하철 삼 호선 연장, 그래서 삼 호선 연장되면은 상당히 양호하겠죠. 이게 양재로 가죠, 삼 호선. 그러니까 강남 접근이 아주 쉬워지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도로 연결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여러 개를 하겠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남교산 지역도 눈여겨보셔야 될 지역입니다. 제가 볼 때는 경쟁률이 상당히 셀 거예요, 여기도. 주거지가 함께 있는 거죠. 그래서 자족단지인 거는 틀림이 없어요. 그래서 이쪽 공단 지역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직업과 주거를 함께 할 수 있는 직주 접근형 도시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아, 그러니까 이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편의성이 굉장히 높아질 거다, 그런 이야기예요. 출퇴근 자전거로 하면 되고, 여유가 있으니까 가족과 함께 또 놀 수 있는 시간도 많겠네요. 그래서 뭐 그런 점에서 상당히 매력이 있고요. 다른 지역에 계신 분들이 이 지역으로 가기에는 약간의 애로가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어, 지구도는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 지구의 남측에, 남측, 어, 남쪽에 에, 박촌역이 있죠. 어, 그래서 이와 같이 박촌역을 통해서 어, 주거지로 이제 접근하면 되겠고요. 아, 지구 북측은 이제 공업단지를 많이 만든다 그러지 않았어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현재 과천은요, 아, 이쪽이죠. 이쪽. 아, 이쪽인데, 과천시청인데 이쪽인데요. 이렇게. 에, 지금 이제 신도시는 바로 어, 그 앞쪽입니다. 아, 그러니까 강남 접근성이 훨씬 좋은 거죠. 그래서 어, 뭐 양재에서도 가깝고요. 아, 사당 쪽에서도 뭐 그리 멀지 않죠. 그래서 사당에서 남태령을 넘어오면은 이쪽 신도시를 통해 가지고 과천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구도심보다는 입지적으로 어, 유리하다라는 것 일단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래서 여기는 이제 지하철 사 호선 선바위역 근처예요. 선바위역 근처니까 뭐 대부분의 분들이 뭐 이 정도는 알고 계실 것 같고, 그 다음에 과천봉담 간 도시고속화도로하고 강남순환도로가 현재 운영 중이다. 아, 신도시 주변에. 에, 그러니까 강남 접근성은 굉장히 높겠네요. 그 다음에 진행 중인 게 화물터미널을 양재 쪽에 있는 거 이야기죠. 이쪽 어디에 있는 건데 화물터미널 어, 지하차도를 만들겠다. 차가 많이 막혀서 그래요. 그 다음에 제이 염곡 지하차도도 개통 예정이다. 뭐 이건 금방 되겠네요.